자, 그러면 이걸 다른 각도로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명리라는 것은요, 많이 아는 게 아니고 하나를 알아도 제대로 알아서 이런 방향 저런 방향에서도 다 그걸 제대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자, 지지의 첫 번째는, 지지는 우리가 이렇게 배웠죠. 인, 묘, 진. 아니, 우리가 수장도를 생각하시면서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수, 해, 축. 이렇게 12개의 지지를 배웠죠. 얘네들이 어떻게 인묘진 봄이고 사오미 화 여름이고, 이건 봄, 이건 사오미 화, 신유술은 금이죠. 해자축은 수야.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이죠. 응. 화살표를 또 써놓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것들은 어디 지지니까 현실의 글자예요. 현실의 글자. 어디에서 내려왔어? 하늘의 기운이 땅에 내려와 현실이 된 거야. 그러면 다 연결돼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무슨 아까 김씨, 이씨, 박씨, 최씨, 피야 피. 피. 뭔 피를 받고 태어났대? 우리 어디서 배웠죠? 음양으로부터 오행이 분화되고 오행이 분화돼서 다시 십천간으로 분화돼서 이 십천간이 땅의 기운이라면 이 땅의 기운, 하늘의 기운이라면 하늘의 기운이 땅에 내려와 현실로 나타난 현실로. 그죠? 이게 현실의 글자들 12개 지지인데 그러면 어디서 내려왔어? 하늘의 갑목에서 내려왔고 하늘의 을목에서 내려와서 봄, 초봄, 늦봄. 그죠? 이것은 하늘의 병화에서 내려오고 하늘의 정화에서 내려와서 초여름, 늦여름이 됐고 하늘의 경금, 하늘의 신금, 즉 초가을, 늦가을에서 내려와서 신금, 유금이 됐고 하늘의 임수, 하늘의 계수, 하늘의 초겨울에서 땅에 내려와 현실이 됐고, 늦겨울에 내려와 땅에 현실이 됐고. 우리가 이걸 공부했죠. 그리고 지지 각 계절의 끝에는 얘는 무토에서 내려와 됐고, 왜냐하면 더하려고 하는 토, 무토는 양의 극단으로 양의 기운이 더 뻗쳐나가려고 하는, 더하려고 하는 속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소양에서 태양으로 가는 기운의 길목에 진토가 있어서 얘는 어떤 기질이 있다? 무토의 기질을 발휘한다. 그 다음에 신유술 소음에서 태음으로 가는 이 술토도 하늘의 무토의 기질에서 내려왔다. 왜? 소음에서 태음으로 가는 것도 더하려고 하는 토다. 더하려고. 그죠? 그 다음에 사오미 미는 하늘의 기토, 즉 대전환, 양의 세계를 끝내고 음으로 전환하는 모습의 길목의 기토가 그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이러한 모습을 닮아서 땅에 내려와 현실이 되니 태양에서 소음으로 가는 길목의 이 미토는 기토의 기질을 갖고 있다. 또 해자축 축토는 태음, 소음에서 태음으로 와가지고 태음에서 다시 소양을 가는 길목에 있으니까 이것도 태세를 전환하는 기토랑 연결되어 있다. 이 개념들을 우리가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서열로도 이해해야 되지만 신, 자, 진, 이게 앞에는 기운을 여는 글자 생, 왕, 묘의 글자를 해서 신자진, 수, 국을 이뤘죠. 워낙 삼합은 중요합니다. 삼합도 우리가 헷갈리면 뭐라고 하면 돼? 여기 손가락으로 딱 해가지고 몇 칸 가면 돼? 무조건 4칸 가면 돼요. 4칸 가는 것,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 그게 삼합이야, 삼합. 그러니까 신 다음에 헷갈리면 4칸 가봐, 얼른. 그러면 진을 만나고, 자를 만나고, 4칸 가면 진 만나고 하죠. 그렇게 외워도 되겠다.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죠. 사유축 금구. 그 다음에 인오술, 인오술, 화국. 그 다음에 해묘미, 목국.
얘네들은 생지의 글자, 여기는 왕지의 글자, 묘지의 글자 모여서 수를 만들고 모여서 금을 만들고 모여서 화를 만들고 모여서 목을 만든다. 모이기만 해야만이 되는 걸 떠나서 이미 지지의 글자는 뭘 갖고 있다? 이러한 기운을 갖고 있다라고 해도 되죠. 기운이 있다. 무슨 말이야? 운동성을 갖고 있다. 운동성. 제가 이야기했죠. 제일 중요한 것보다 지지는 시간적 개념으로 이해하는 거하고 기운과 운동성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자, 여기까지가 지장간과 12운성을 오늘 공부하기 위한 가장 기본 출발이야. 이걸 딱 소화를 하면 지장간 12운성 끝난 거야. 네. 여기까지 우리들 머릿속에 꼭 집어넣읍시다. 이러면 지장간 12운성 끝났어. 뭘 시작도 안 해놓고 끝났다고 하냐. 그럴 수 있죠. 네, 왜 끝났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하면 지장간은 지지가 품고 있는 생각, 천간이에요. 그죠? 이건 땅지, 지지지, 지지가 품고 있는 품을장, 하늘간, 천간. 지지가 품고 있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하냐면 품고 있는 지지가 품고 있는 지지의 생각. 또 다른 말로 하면 좀 더 줄이면 뭐라? 마음이라. 뭐 하고자 하는 마음? 변하고자 하는 마음. 지지가 지장간에다가 뭘 해놨어? 그 마음을 표시해놨어. 뭐 하려고? 변하려고. 엉뚱하게 변하지 않아. 그 지장간만 보면 이 지지는 언제 어느 순간 어떻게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장간을 보면 지지의 변화를 가늠할 수 있다. 고로 명리를 조금 더 높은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되겠어? 지지에 품고 있는 지장간을 살펴서 이 지장간의 움직임들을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지장간이라는 것들을 이런 데 쓴다라는 걸 알면서 <clears throat> 딱 하나만 주의할 건 월령용사하고는 다르다. 월율 분야도라고도 하는 월율 분야도라고도 하는 월령용사는 다른 말로 뭐냐면 월지가 사령하는 거야. 월지가 사령하는 거. 그래서 월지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월용, 월지 안에 기간과 글자가 설정되어 있어요. 월지. 월지는 어디 있어요? 연월 일시 중에 연, 월, 일, 시 중에 어디에 있다? 이 월지지 안에 들어있는 글자다. 요게 월용용사야. 지장간은 뭐다? 지지, 12개의 지지가 품고 있는 거고, 월용용사는 뭐다? 월지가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태어난 일은 무슨 뭐 이런 것들이 월용용사다. 그러니까 월용용사하고 지장간은 다르다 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다.